얘네는 저희가 영상을 이제 좀 작업 정리하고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 벌통을 아시잖아요. 월동 봄벌 작업, 뭐 월동 보호, 월동 채비 보여줬던 영상이라, 그리고 이거는 추적을 해드린다 그랬으니까 제가 얘네는 분봉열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상황을 보고 제가 어차피 여기 와서 내검하는 김에 보여드릴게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벌통 작업했던 거를 계속 이어가 주면은 학습하시는데 이해가 쉬우시니까. 아, 얘도 자, 숫벌은 이미 아까 보셨다시피 봉장에 숫벌은 확보가 됐어요. 곧 있으면 이제 우할 애들도 있고, 그래서 인공분봉은 분봉열이 없는 걸 쪼개기가 더 편한데, 얘도 한번 몇, 몇 매벌인지 봉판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어, 얘도 분봉열이 가졌네요. 밑에 숫벌 봉판이 꽉 찼고 위에 일벌 봉판. 어, 얘도 쪼개야겠네요. 자, 여기는 다행히 왕이 쉽게 나왔네요. 저 사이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왕벌들이 오늘 속썩이네요. 어디 사이로 들어갔어요? 왕이 안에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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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아, 참. 아까 이걸 내가 했는데 안 돼갖고 소비가 또 혹 썩었었죠. 오늘 바로 잡아서 들어갈게요. 좀 내려가네요. 그나저나 제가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뭐야, 또 어디로 갔어? 어? 아니지? 여왕벌 어디 있니? 여왕벌 숨지 말고 나와라. 아, 새끼들. 얘네 착상 좀 시킬게요. 얘네도 좀 착상을 시켰다가, 자, 왕이 일단은 저기 갔어요. 그런데 저기에는 숫벌이 많잖아요. 여기 상태를 볼게요. 어, 알판 충판 꽉 찼고 봉판 꽉 찼고, 자, 여기는 밑에 숫벌 소방이 있죠. 그럼 이런 거는 왕을 웬만하면 따라가지 마시고, 어이구, 집이 막 쪼개지네요. 아하, 벌집이. 얘도 숯벌집이 좀 있지만 왕대를 달았네요. 알판 충판 꽉 찼고, 제가 저쪽에 뜯었는데, 음, 알판 충판 꽉 찼고 숯벌집이 하단에 있고, 그러니까 분봉열이 지금 붙었잖아요. 그러면 분봉열이 붙은 거는 항상 제가 그랬죠. 왕을 따라가지 말라고. 아, 이게 집이 갈지자로 걸었네. 제가 집을 막 떼고 있습니다. 얘도 봉판 멋있네요. 분봉열 갖고 있고, 여기에서 소비를 꺾어버렸어요. 자, 얘도 숯벌집이 있고, 오, 얘도 집을 꺾어버리고 숯벌집 많이 지었죠. 자, 그러면은 벌량은 충분하고, 하나, 자, 두 매의 봉판, 알판, 충판, 봉판이 있는데 얘를 선택했어요. 왕이 가는 쪽은 보시다시피 숯벌이 여기만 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왕대를 달고 있으니까 이렇게 꺾고, 제가 분명히 가급적이면 분봉열을 꺾어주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왕이 갈 소비. 그런데 에게 벌이 저거밖에 없네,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잖아요. 벌은 여기 한번 보여줄래? 벌은 상당히 많아요. 자, 여기에 여왕벌이 혹시 벽에 붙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여기 없어. 그러면은 왕이 저쪽에 붙은 것 같아요, 벽에. 아, 오늘 왕들이 속썩이네요. 왕들이 정말 속썩이네요. 아마 잡은 것 같은데, 어, 잡았네요. 오, 펜이?
얘는 왜 갈지자로 자꾸 가요? <laughs> 아주 왕이 활동적이네. 자, 이렇게 일단 놓고. 자, 그러면은 왕이 갈 소비는 한 매. 자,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하는지는 나중에 다 이해를 가게끔 해 드릴 거니까. 자, 얘는 한 매. 자, 그리고 가급적이면 새끼벌들도 좀 많이, 음, 많이. 자, 그러면 얘네는 끝. 얘네는 왜 안 쪼개냐면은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잖아요. 이제 막 왕대를 달고 있던 걸 제가 했고, 그러면은 변성 왕대가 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시간적 여유를 두고 그때 이제 쪼갤 거고, 얘는 자, 보세요. 들어갈게요. 어, 기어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은 됐으니까 자, 집으로 들어가, 니들. 자, 얘네는 아, 이쪽을 열면 안 되는구나. 개포를 안 했으니까. 자, 그리고 얘는 일단 표식을 했고, 그리고 분봉열 가지면 화분독도 잘 안 물어가는데 집짓기가 잘 멈추잖아요. 그래도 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 벌통은 제가 어, 월동 채비해서 봄벌 작업까지, 그리고 분봉열이 이제 서서히 생기기 시작한 벌통을 인공분봉하는 것까지 제가 이 벌통은 보여드린 거예요. 자, 요렇게. 그런데 여기 여왕벌이 여기는 못 돌아와요. 왜냐면은 다른 데서 얘네가 어, 교미비행을 했고, 여기는 그 이후에 옮겨놓은 벌통들이거든요. 그러면은